안 보이나, 이거?
도망갈까? <laughs> 안 도망가. 어, 됐다. 들어갔어.
잡았다. 얘 암컷이네?
응. 왜 놓칠 뻔했어?
도망갈 뻔했어. 놓칠 뻔했어.
어.
놓칠 뻔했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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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빠, 나 이거.
<laughs> 뭐야, 언제 저도 잡았어?
저기
음, 집어넣어봐. 아유, 널, 날라갔어.
날아왔어?
음. 잡을 수 있어?
안 보여, 아직 잘.
소리는 많이 들리는데?
아, 시끄러.
음. 어디야?
몰라.
뭘 봐?
파리가 있어.
응?
파리가 있어.
파리. 아! 아이, 놓쳤어. 어디? 안 보이는데? 응? 잡았다.
얘 암컷이네?
음.
뭐야? 어디야?
응. 왜 못 찾아?
아이고. 아이.
아이고! 저기로 갔어. 어? 둘 중에 하나만 잡아. 잡았어? 와!
네, 이번에 아빠가 꺼내.
아니, 왜?
제 다리가 좀 따가워.
열어줘.
너무 잘 보이는데, 갑자기?
어디? 어, 잡아봐.
예! 도망갔어? 또 있어? 뭐야?
여기 붙었다가 나아가면서 다시 뒤에 붙었어.
음.
쟤 멍청해.
결국엔 잡았네.
근데 매미 안 물지?
안 물어. 몇 마리 잡았어?
어? 몰라. 모르겠어, 지금.
음.
지금 막 날아다녀가지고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.
음. 이따가 한꺼번에 세.
잠깐만. 지금 몇 마리인지 세어볼게.
근데 날고 있어서.
이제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.
여섯 마리?
어.
음. 가자.
근데 여섯 마리 중에서 다섯 마리는 내가 잡고 한 마리는 아빠가 잡았다.
그렇지. 뭔데? 잡았어?
또다시 밀잠자리.
어? 밀잠자리 잡았어?
잠깐만, 얘 왜 안 움직이지?
그러게.
아,
죽, 죽은 거야?
머리 뜯겼어.
으! 빨리 놔줘. 아주 잘 잡네, 이제. 서준아, 여기 카메라에 한번 보여줘봐. 우와!
손잡이를 왜 이렇게.
다시 해봐, 잘. 그 찍기가 망가졌어. 가자.